봄이면 벚꽃이 피고 송광사의 기운을 받아갈 수 있는 리모델링이 완벽한 주택입니다. 방 3개에 화장실 2개인 구조 좋은 주택으로 올 리모델링이 들어가 벽지 정도만 하시면 될 정도로 깔끔합니다. 마당은 텃밭을 사용 중이시고 남향으로 햇빛이 따스하게 들어옵니다. 오늘의 주택 자세한 내용과 매매가는 영상 후반에 설명드리겠으며 주택 보여드리겠습니다. 주차는 주택 옆쪽으로 많이 주차 가능합니다. 마당은 양 옆쪽으로 해서 텃밭이 쭉 되어 있어 오며 가며 상추 심기 좋고 집 뒤편으로는 문과 지붕을 별도로 설치하여 다용도실로 넓게 사용 중이십니다. 옥상이 있으며 방수공사도 하셨고 태양광과 온수기도 별도로 있습니다. 집 내부 보시겠습니다. 리모델링 하신 집답게 확실히 깔끔하며 거실을 기준으로 왼쪽은 안방, 오른쪽은 작은 방 2개가 있습니다. 남향이라 햇빛은 온종일 따스하게 들고 작은 방 사이즈도 상당히 넓어 아이들 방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.
송광사 인근으로 소양에서도 선호도가 아주 높은 위치에 있습니다.
주방 싱크대도 리모델링을 하여 수납 공간 또한 넓습니다. 안방입니다. 안방에도 화장실이 있어 총 화장실 2개가 있습니다.
거실 화장실입니다.
오늘의 소양면 주택 자세한 내용 설명드리겠습니다. 봄에는 벚꽃이 만발하고 리모델링이 완벽한 주택으로 대지 면적은 114평이고 연면적은 28평입니다. 방 3개, 화장실 2개, 주방, 거실, 다용도실로 되어 있는 1998년도 건물로 올 리모델링이 되어 있습니다. 계획관리지역으로 남동향이며 주차는 주택 옆쪽 혹은 공영주차장에도 주차 가능합니다. 리모델링이 잘 되어 있는 오늘의 주택 매매가는 2억 3천만 원입니다. 전원주택의 가격이 나날이 오르고 있는 요즘 리모델링까지 되어 있으며 관리하기 좋은 평수에 가격이 무겁지 않은 2억 3천만 원 주택이었습니다.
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며 기타 사항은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부자부동산이었습니다.